사람들의 모습이나 행색 그리고 처지를 나타내는 말, 꼴. 슈퍼카, 으리으리한 집, 비서가 있는 넓은 사무실 등은 드라마나 영화, 심지어 유튜브에서조차 성공한 부자들의 꼴로 비춰질 때 쓰입니다. 하지만 정작 제가 만났던 진정한 성공 고수들은 절대 그런 모습으로 그 자리에 있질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오히려 최대한 감추려 노력했고 또한 심지어는 세상에 나타내기를 두려워하기까지 했습니다. 성공을 처음 꿈꿨던 20대 시절에 저는 절대 이해할 수 없었던 그들이 겸손했던 이유가, 아니 더 정확히는 그들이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 겸손을 통해서만 돈을 지배할 수 있고 그토록 힘겹게 번 돈을 자신들에게 묶어두어 매달리게 하여 돈 스스로가 자가 증식할 수 있도록 만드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알게 되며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또한 그 겸손함의 끝에 너무나 쉽게 빠질 수 있는 오만과 과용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실패를 막기 위한 몸부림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부터는 이것이 바로 지금부터 우리가 반드시 습득해야만 하고 추구해야만 하는 부자 기질인 꼴이 되어야만 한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요즘 들어 자주 30세에 이미 1조 원의 재산을 이룬 빌 게이츠의 그 젊었었던 마음을 헤아려 보려 무척이나 애를 씁니다. 30세에 젊었던 빌 게이츠가 1조 원에 만족치 않고 겸손함으로 도전하여 마침내 세계 제1의 부를 이룰 때까지의 그 힘이 정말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30살이 갖고 있을 지극히 당연한 그 젊은 오만과 거만 그리고 남들에게 과시하고 싶었던 그 수많은 욕망들을 어떻게 그리도 잠재우고 또한 끊임없이 절제하고 거기에 한층 더 강화된 노력까지 발휘하여 남들은 감히 이루지 못할 그 삶의 성과를 이루어낼 수 있었는가. 그 궁금증의 끝에서 만나게 된 하나의 진리는 우리가 추구해야만 하는 부자 기질인 꼴이 세상이 말하는 부자의 꼴과 매우 상반되며 심지어 성공한 자들의 그 반짝이는 화려한 모습의 꼴보다는 욕망을 통제하고 과욕을 제어하며 과시하려는 내 자신의 모습까지 읽어내어 제재할 수 있는 그 무서운 꼴의 모습이 바로 우리가 얻고자 하는 진정한 꼴의 모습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공 달인인 그를 보며 나의 꼴을 만드는 이 성공의 됨됨이는 부자로 성공하여 성장해 나가는 그 과정의 길에서 성공한 삶을 어찌 대해왔고 관리해 왔는가에 따라 삶의 끝이 극명히 달라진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게 되었고, 그리도 목표하던 성공의 자리에 올라와 보니 막상 기대했던 만큼, 아니 어쩌면 그 이하여서 실망하고 그러면서 인생의 좌표까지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보고 또한 세상으로부터 듣게 되면서 성공 초보자로서 성공에 이를 때까지의 성장 과정인 꼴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또한 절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맞벌이 부부로 항상 바쁘셨던 두 분을 대신해 어린 손자 셋을 키우셨던 100세에 가까우신 저희 외할머님의 평생 유일한 취미는 오직 하나, 고스톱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스톱을 외손자인 저희 삼남매와 함께 치시는 것을 최고의 낙으로 삼으셨는데 창밖으로 거대한 보름달이 한껏 쏟아져 들어왔던 그 추석의 깊은 밤에도 저희 삼남매는 외할머님과의 고스톱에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잘 나가던 것이 내심 죄송스러워 할머님께 우승을 드리고자 계속해서 고를 외쳤고 결국 저는 할머님께 독박을 당하며 장렬하게 전사하였습니다. 다음 판을 위해 모든 패를 뒤집고 섞고 계시던 외할머님께서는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두 손주의 이름을 각각 부르시며 무심코 지나가시듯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항상 독박을 조심해라. 작년에 돌아가신 저희 외할머님의 그리움이 쌓일 때마다 그 그리움의 끝에 서 있는 그 말씀, 항상 독박을 조심해라. 이 말은 인생의 목표에 이를 때까지의 그 모든 과정을 견뎌내며 마침내 성공에 이를 때까지 인생의 교훈인 잘 나갈 때 더욱 조심하고 무심히 건너던 그 돌다리마저도 반드시 두드리며 걸어 내 주변에 처한 모든 상황들을 면밀히 그리고 현명하게 살피어 두루 판단할 줄 알아야 독박 쓰는 일 없이 인생에서 실패하지 않는다라고 부자 기질인 꼴로 저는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어떤 방식으로든 행동함으로써 특정한 자질을 습득하게 된다. 올바른 행동이 올바른 사람을 부르고 절도 있는 행동이 절도 있는 사람을 만들며 용감한 행동이 용감한 인생을 만들듯.